랭킹 1등끼리 싸워라! <laughs> 그랜드마스터 3 vs 그랜드마스터 3. 어차피 둘 중 하나 밴해야 된다. 야, 이거 밴 pick 좋다, 얘. 이번 거 잘했다. 잠깐만, 슬라임님 지금 금화 3 아닌가? 보자. <laughs> 자, 랭킹 1등끼리 싸워라! <laughs> 그랜드마스터 3 vs 그랜드마스터 3. Yeah. Who's the best? <laughs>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 아, 개쩐다. 금화 3끼리 싸워. 와. 각 서버 랭킹 1등이죠. 근데 얘 서버 어디냐? 무슨 서버냐? 쌍닭을 처음부터 저렇게 꺼내신다고? 와. 심지어 암 속성 밴 당했는데? 아이리엘일 수도 있고 모르겠네요. 어느 서버인진. 일단 뭐 아르타미엘은 아니니까 당연히 베르데하엘, 아이리엘, 루피너스 뭐 그쪽 중에 한 명이겠죠? 야, 너무 대놓고 째는데? 심지어 불무기도 아닌데? 아, 풍엘레이. 나라면은 풍레이 밴인데 여기선 비트 밴이고. 말한 대로 되긴 했네. 빗사막. 빗사막을 얘를 아가리 봉인하려고 그런가? 헬레이디. 저러면 브리프 뽑아도 유효pick이긴 한데, 물론 3초 안에 안 뒤진다는 전제 조건 하에. 풍비라. 왜?
아, 스킬 쿨 타임 감소? 저것 때문에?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슬라임님은 되게 공격적이네요. 지금 힐러가 없어. 키나 하나뿐인데? 일단 첫 타를 브라우니가 안 맞으면 되는데 저거. 첫 타를 레이가 맞으면은 패시브 발동 안 하죠. 네, 발동했네. 와, 10stack이야? 어떻게 했냐? 아니, 키나가 자는데 어떻게. 와! 아, 잠깐만. 키나랑 얘가 자는데 버프를 어떻게 쌓았냐? 키나랑 비싸마게 자는 최악의 상황인데 스택을 어떻게 쌓았지? 와. 와. <laughs> 치킨 파티. 아, 맞다. 살릴 수 있구나. 근데 그 다음 키나가 죽어요. 아, 짤딜에 죽었죠. 자, 아까처럼 이제 슬라임님은 쌍닭을 바로 뽑으려고 하는 모습이고, 근데 아까 스택을 어떻게 쌓았는지 모르겠네요. 키나가 자고 있는데 닭만 두 번에 많이 나왔는데 어떻게 스택을 쌓았지? 저거 좀 신기하네. 아이리엘 아니면 베르데하일. 아하. 비트. 아, 강탈! 오, 지니어스. 농담이지만 저 피닉스 Q skill 무슨 효과가 있는지 몰라요. <laughs> 나 피닉스 Q skill 뭔지도 몰랐어. 아, 강화효과 강탈 있구나. 아하. 일단은 아까랑 똑같이 흘러가죠, 경기가. 다만 저분은 이제 암브라우니를 첫 턴에 뽑았고, 지금 되게 공격적이죠. 그리고 얘는 스킬 기반이라서 어차피 공속 카운터도 안 되고, 당연히 불굴 세팅 했겠지만.
그거는 우리 길만님인 아그리아스님에게 말해야 되는데 저는 아무런 결정 권한이 없습니다. <laughs> 아, 고민되죠. 아스카 없나? 나라면은 아마스카 뽑을 것 같은데? 와, 대빵 날빌. <laughs> 대빵 날길이다 진짜. 완전 날빌이죠 지금. 와, 지금 비키나 힐량 하나 믿고 일단 가겠다 그거죠. 아, 이거 빗마궁으로 어떻게 쓱싹쓱싹 안되나? 우, 일단은 풍레이 밴은 확실하고 슬라임님은 어? 이거 어쩌려고? 어? 자고 버프 없고. 아, 암드 먼저 잡는다. 아, 야, 지금 헬레이디가 마무리를 못했어. 망각은 잘 걸었는데 풍헬레가 지금 킬각을 못 재고 있죠? 지금 그 와중에 지금 와, 풀피 됐어. 망각을 왜 암드 걸었다가 왜 풍닥을 걸었지? 뭐 하나 잡고 시작한 게 먼저였을 텐데. 아, 딜 딸려요. 이러면은 희망이 없. 아, 부활이 있구나. 마나 아껴놨다 뭐하니? 뭐 하나 잡아야지. 그치? 비딱 잡아! 나! 이거 풍레이로 궁 쓰면 피차죠? 어디까지 간을 재고 있는 거야? 부불킬은 아니에요. 근데 지금 궁을 되게 아끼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얘 브라운이 죽고 나면은 이걸로 살리고 그 다음 궁 써가지고, 그치, 쓰고 두 마리 살리고. 아, 공포.
아, 이제 비딱 돌아와요. 딸피? 아, 아까랑 똑같이. 아, 영상 썸네일 좀 만들려고 하는데 <laughs> 서버를 안 알려주네. 일단 슬라임님은 야, 이거 뭐 사면봉도 아니고 이거 진짜 너무한다 진짜. <laughs> 야, 홍진호랑 뭐가 달라 이게. 와. 야, <laughs> 야, 임요환도 아니고 이거 사면봉. 와, 너무한다 진짜. 저분 이번에도 이거 못 막으면은 <laughs> 화병 나서 못 잘 것 같은데? 와. 아까 풍엘레로 차라리 하나 먼저 잘랐으면 낫지 않았을까? 암드 자르려다가 풍닭 자르려다가 막 타겟팅 실수였는지 모르겠지만 좀 고민하는 모습이 있던데. 일단은 탱커는 없고, 근데 풍비라는 왜 쓰지? 나중에 물어봐야겠네. 지금 저러면은 풍토끼가 비라를 먼저 물 것 같은데? 지금 약간 풍닭 프리 패스예요. 풍닭을 견제할 게 지금 하나도 없어. 슬라임님은 키나인데 무슨 히스처럼 플레이를 한다. 와. 이거는 머리 잘 썼다. 밴 픽 좋아요. 지금 비싸막 거는 거 어느 정도 카운터 칠 수 있죠. 풍캐나 면역도 있고. 관건은 이제 뭐야, 비라가 쟤를 먼저 보네? 면역 하지만 없애고. 지금 풍토끼 건재하고요. 풍토끼 반피. 든든해요 지금. 하지만 그 사이에 비라 지금 디버프에다가 열심히 찌르고 있지만 면역이 있죠. 물론 궁게이지 찬 게 있겠다만. 아, 토끼 스턴? 천수각으로 뭔가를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닭은 좀 잡기 힘들지 않을까? 와, 겨우 살렸다. 아, 버티기 터졌고. 월영퇴. 좀만 더 하면, 와! 10stack 풍닭은 일단 잡았어요.
이러면은 부활한 거 바로 죽여야지. 그렇지. 궁극천수각. 이러면은 비라도 거의 죽어가요. 슬라임님 본체가 죽었어요. 와, 이러면은 역전 못하죠. 와, 이번엔 막았네. 그래. <laughs> 와우. 오호. 그치. 저 날빌이 좀 취약하긴 했지. 근데 계속 우직하게 밀고 있네, 저거. 희한한 게 둘 다 암키나는 밴을 안 하네요. 아까랑 픽 똑같이 흘러가냐? 아니면은 이제 틀어버리냐? 그거죠. 물락스타 부활 불가. 아, 불드래곤 먼저, 아니, 암드래곤 먼저 족치겠다. 에? 면역에다가 부활에다가 저러면 일단 암드래곤 밴인가? 일단은 암드래곤 밴인 것 같아요. 슬라임님은. 저 한자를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여, 면역이 있는데? 뭐 두 개 해제에다가 키나 버프 하나에 쉴드. 비도공으로 면역을 벗길 수 있나? 일단 봅시다. 처음에 버프 몇 개 있나? 지금 풍토끼 airborne 있고 빗숭이 속박 있고, 불호공 잘 뽑았네요. 공속 제한, 디버프. 그쵸? 저거 불호공한테 다 털릴 것 같은데? 일단은 면역 지울 수 있겠네. 속박 걸렸고요. 근데 살릴 수 있냐? 오, 아슬아슬하게 살리곤 있는데, 아, 못 살렸어요. GG. 원숭이 몽키 매직? 근데 불호공을 해결 못하는데 저거? 아, 지금 불호공 신났어요 혼자. 승천격, 승천격.
물론 지금 빛극지 사이클이 돌아가곤 있는데, 근데 지금 비도공 <laughs> 개처맞고 있죠? 면역이 있어도 airborne 하고 있고. 저거 파도셋이 아닌가? 아, 비도공 스킬을 못 쓰고 있어요 지금. 아, <laughs> 부로공 하나에 개 털렸어요. <laughs> 우와. <clears throat> 빛드래곤, 빛닭. 저 정도면 슬라임님 만나면은 빛닭을 밴해야 되는 거 아닐까? 비다크 나쁘진 않아요. 근데 지금 반격 트리거. 오, 약공. 일단은 빌레이븐이 뭘 물러갈지 모르겠는데 버티기 못 뚫지 않나? 뭐 비딱으로 펑 하면 모르겠지만. 블락스타 하드 카운터 나왔죠. 어허, 이러면은 레이븐은 일단 바보 됐고, 이번 판은 좀 진득하게 가겠는데? 다 공격력 증가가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비딱이 문제죠. 레이븐은 별로 안 무서울 것 같아 지금. 공속이 겁나 느려서. 자, 비딱 버프가 없어졌죠. 지금 비다크 신났어요. 그래도 10stack은 채웠고. 뻥뻥. 와, 두 번 터졌다. 일단 서로 사이좋게 하나씩 나눠 가졌고, 버티기를 지워야 되는데, 부활 일단 먼저 들어갔고, 닭.
암속성 아크엔젤 살렸고, 근데 지금 레이븐으로 계속 키나를 죽이려고 하고 있고 <laughs> 잠깐만, 얘 경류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 아무리 불불불 닭이라고 해도 그렇지. 아, 슬라임님 궁극기 옵니다. 비딱 지금 각 보고 있죠? 궁 한번 쓰면 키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뿜. 레이븐으로 독쳤고 오마나. 야, 이거 기다리는 것 봐. 야, 어떻게 풍드나가 궁을 썼는데 비딱 기스도 안 나냐? 와, 이것도 두 번 나갔어? 딸피! 보여다오! 아! 까비요. 나 영상 편집해야 돼. <laughs> 아이리엘이요? 어이, 감사합니다. 한자 잘 읽으시는구만. 와. 저는 한자를 1도 몰라가지고. 야, 프라가라흐. 오랜만이구나. 망각을 써야 되는데? 망각, 망각. 오호라. 아, Pioneer Artifact? I already see, but I don't know well. 빛검령은 각성만 하면은 지 혼자 다 죽여요. 근데 각성을 하기가 좀 빡세서 그렇지 요새. 카운터도 워낙 많고. 빛드래곤. 버티기 지울 건 되게 많은데? 저러면은 빛검령이 풍토끼를 때릴 거고 탱킹이 되나? 물론 버티기가 있다만. 어차피 둘 중 하나 밴해야 된다. 야, 이거 밴 픽 좋다 얘. 이번 거 잘했다. 저러면은 이제 검령 원맨쇼 나오죠. 망각이 있으니까 검령도 카운터 칠 수 있고. 암검은 잘 뽑았다.
근데 연계기가 나가야 되는데? 오! 와! 킬 땄죠? 버티기 들어갔죠? 아, 갓검령. 하지만 죽였는데? 불비를 하나, 원래래? 근데 반각 있잖아. 얘 부불 있고. 이거 부불 쓰면은 너 왜 스킬 안 써? 부불 써, 부불! 부불을 써! 그렇지. 야, 밴 픽 잘했다, 이번 거.